여러분, 하히호!
하이호.
<laughs> 네, 오늘도 저희가 체조를 갖고 돌아왔습니다. 이 체조 이름이 뭐라고요, 원장님?
하히호 면역 증강 체조법입니다. 하하히히 호호. 제가 여기서 하는 하하히히 호호 우리 웃음소리는 내뱉는 부교감신경을 항진시켜주고 자율신경 평형을 찾아주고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거라고 어, 말씀드렸습니다. 아, 중요한 것은 똑같은 스트레칭 하면서도 호흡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계속 내뱉는 하하히 호호호 하는 호흡을 하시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하는 운동법은 어, 나이가 드시면 이 경추에서부터 요추까지 있는데 이 척추뼈들이 굳어져 있어서 어 이렇게 근육통이라든가 다른 척추 문제를 많이 야기시키고 또한 진행이 되면 내적 문제도 야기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을 풀어주는 어 운동법인데 여러분도 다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곁들여서 호흡법을 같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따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어, 부인께 자, 손을 깍지를 끼고 뒤에 올리시고요. 자, 이런 상태에서 제가 두 손으로 살짝 고개를 숙이시고요. 자, 이렇게 잡습니다. 여러분 이 자세 아시죠? 해서 이 무릎을, 무릎을 아래 허리부터 필요한 위쪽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뒤로 제끼면서 자, 호흡을 내쉬는 호흡 하셔야 됩니다. 자, 하, 하.
네.
너무 아프시면 말씀하시고요.
네.
중요한 건 너무 많이 꺾으시면 <laughs> 큰일 납니다. 서서히 자, 힘 빼시고 전신 힘을 빼시고 저한테 의지하시고 하, 후가 아니고요. 후하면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하, 하, 히, 히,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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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laughs> 자, 이게 지금 보시면 경추에서부터 요추까지 풀어주는 역할도 하고, 네, 네네, 대개 우리가 round shoulder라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오, 팔, 팔도 시원해요. 오. 음.
그러면서 터틀넥, 거북목이 되는데 이 자체를 round shoulder를 어깨를 풀어주면서 거북목도 해결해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음. 오.
자, 네, <laughs> 알겠습니다.
원장님, 제가 해드릴게요. 복수의 시간. <laughs>
<laughs> 어, 걱정됩니다.
자, 원장님한테 배운 대로 자, 여기서 무릎을 네.
자, 네. 앉으셔가지고, 앉으셔서 네, 가득 껴서, 네, 안으로 손을 넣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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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대고 요, 요, 요렇게죠.
그래서 꽉 잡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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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프시면 말씀하셔야 돼요. <laughs> 해보겠습니다.
하하, 히히, 호호호. 아우, 시원해. 자, 그 상태에서 놓지 마시고 조금 더 좋으면 양쪽으로 흔들어주면, 네, 요거는 손을 꽉 누르셔서, 음, 당겨주도록.
네. 네. 어, 이렇게.
네, 아, 좋습니다. 히히. 아우, 천국에 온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아주 시원해요.
와.
어?
어, 진짜요?
네네네.
어, 이거 은근 운동되는데요?
예. <laughs> 전체적인 스트레칭 되면서, 어, 틀어졌던 척추를 바로 잡아주기 때문에, 어, 대신 너무 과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어, 큰일 납니다. 두 분이서 병원 가시면.
네네네. <laughs>
<laughs> 이게 실제로도 도수 치료할 때 쓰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도수 치료할 때도 필요하고, 어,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근육만 쓰기 때문에 앞으로 직진 운동만 하기 때문에 실은 이제 양쪽 옆이라든가 뒤쪽 근육들은 조금 약화되어 있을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주의해야 되네요. 음. 그쵸.
그거를 평행을 찾아주는, 어, 운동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원장님, 근데 또 우리 골반이 요즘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네.
막 골반 틀어졌다, 뭐 경사가 뭐 전방 경사, 후방 경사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은데 이 골반도 좀 스트레칭 하는 게 좋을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골반 같은 경우 우리가 많이 쓰지 않는 근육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스트레칭을 많이 하고 아까 표현했듯이 이렇게 앞으로 걷는 직진 운동을 하기 때문에 이 근육의 밸런스가 많이 깨져 있으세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대부분 경우 나이를 드시면 드시면 드실수록 이 스트레칭이 안 되고 굳어진 근육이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심지어 양반다리가 안 되세요.
음. 헉, 진짜요.
네네, 그러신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나중에 고관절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스트레칭을 평상시에 해주면 좋고, 포인트는 스트레칭도 중요하지만 면역을 올리는 그 포인트 아주 쉽습니다.
음.
하나를 더 하면 되는 건데 호흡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스트레칭하는 방법, 일단 다리를 벌리시고요. 벌리셔서 제가, 자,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이거 다 아시는데, 자, 당겨서 하실 때
호흡.
들이쉬고 나서 하, 이거 하, 내쉬면서 하는 건데, 그냥 전신 힘을 빼듯이 하, 아 가지고 하, 어, 저 깊이 있는, 어, 숨을 다 내쉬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음.
자, 크게 들이쉬고요.
하하. 자, 외쳐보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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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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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하, 히.
자, 더 벌어집니다.
아!
오. 오.
이게 호흡이 아니라 비명법이 되는데요.
자, 이러면 이제 부작용이 초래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렇게 비명이 안 나오게끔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음.
너무 과하게, 예, 여러분 하면 찢어집니다.
음, 처음부터 하면 찢었다.
<laughs> 찢었다 해죠. 어? 그런데 서서히 하는 게 또 중요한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시고요.
네, 다시 한번.
서서히 자, 크게 들이쉬고 하, 하, 히, 히, 호, 호, 호.
하, 호, 호, 호. 내려갑니다.
하, 하, 히, 히, 호, 호, 호.
하, 히, 히, 호, 호, 호. 그러니까.
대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한쪽으로, 음? 그 다음에는 틀으셔가지고 여기에 있는 이, 이쪽으로 이렇게, 에, 돼 있는 인대들이 있습니다.
음.
인대들이 이쪽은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른쪽, 오른쪽 이쪽이 굉장히 많이 아프셔서 혹시 고관절이 문제가 되지 않는가, 아니면 뭐 다른 엉덩이 근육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 옆으로 몸을 더 틀으셔가지고 이렇게 쫙 펴시고요.
음. 음. 음.
여기에 있는 옆으로 된 근육들이 있어요. 인대.
음.
그게 문제가 돼서 굉장히 아프신 분들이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부위를 만지면
음, 아프네요.
의외로, 의외로 이런 데가 많이 아픕니다.
어우, 아파.
어? 근육이 아닌 중간중간들이. 그래서 그거를 스트레칭 하면서 이렇게 눌러주는 거, 요걸 해서 마사지 하듯이 다리는 쭉 펴셔서, 네, 펴셔서 이런 식으로 펴셔서 자, 하시고, 호호호호호.
아. 오. 음.
자, 우리 미소 짓고 웃으셔야죠.
하하, 히, 호, 호, 호.
하하하하하. 호호호호호호. 자, 이게 문질러 주는 건데, 자, 포, 포인트가 가까이 좀 보시면 여기 무릎 옆쪽에 근육이 있어요.
음.
또 뒤쪽에 근육이 있는데 이 중간에 움푹 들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이 움푹 들어간 부위들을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굉장히 아픈 부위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면역과 밀접한 관계, 면역이 떨어지신 분들은 여기가 누르시면 너무너무 아프세요.
오.
이런 것들을 풀어주는 치료.
와, 아프다.
자, 이렇게 하셔서 올리면 이렇게 중간 단계에 있는 부위들을 이 고관절에 연결된, 연결된 그 부위부터 이렇게 쭉 문질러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손으로, 손으로
여기요. 아!
진짜 여러분 잘 모르시는데 이 근육통이 있거나 통증이 있을 때만 알고 계시는데 실제로 이런 데 눌러보시면 아픈 부위들 압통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와, 진짜 아프다. 응.
이게 이렇게 가볍게만 눌러도 이게 다리로 뻗치고 저리는 느낌까지 생기고 그러시거든요.
와.
어, 이런 것들을 이렇게 풀어주시면 많이 도움 되십니다. 그리고 또 진기를 불어넣어서 면역을 올린다.
음.
반대로 해보시죠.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펴셔가지고 이렇게 하시고, 네, 다리를 어,
와.
생각보다 많이 아프실 거예요.
음, 맞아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지만, 음, 그 다음에 손가락 하나로 그 중간 단계 움푹 들어간 부위들을 무릎 주변에 만져보시면 무릎 관절에 많이 불편하시거나 어, 이렇게 걸음걸이에 어, 불편하신 분들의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음.
무릎 관절에 문제가 되는 경우는 거의 주변에 있는 근육이 제 기능을 못하고 피곤에 쌓여서 충격을 많이 받아서 퇴행성도 하는 거기 때문에 주변 근육을 풀어주고 정상화 시켜주고 근력 강화를 시켜주는 것.
음. 음.
그 전에 뭉친 근육이나 주변을 이렇게 풀어주는 그런 치료를 받는 것도 또 여러분이 스트레칭 해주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십니다.
원장님, 이제 또 앉아서 이렇게 있다 보면은 여기가 너무 아프잖아요.
네.
이 승모근이라고 하잖아요.
네네네.
목 쪽 아픈데 여기 푸는 데는 없을까요? 어떤 스트레칭?
아, 승모근 푸는 방법들은 굉장히 많이 있죠. 실은 목 운동법이라 하는 것이 거의 그 승모근 운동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부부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어, 쉽습니다. 그대로 옆에 있으시고요.
아, 네.
자, 이런 상태에서 손은 지탱을 하고 힘 빼시고요. 자, 호흡은 내쉬고요.
오, 아,
하, 전신 힘을 빼시고 힘 주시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왼손으로 어, 어깨를 누르시고 오른손으로 어, 목을, 머리를 지탱을 해서 이렇게 쭉 눌러주는 역할을 하면은 좋습니다. 이때 십 초 정도. 그런데 그냥 한쪽으로만 하는 게 아니고, 자, 힘 빼시고요. 자, 약간 뒤로 제낍니다. 하, 하, 호, 호, 히, 히, 히.
아, 오,
이런 식으로.
으,
자, 그냥 이렇게 손을 잡고, 잡고 하셔도 되고요.
와. 음,
세 가지 방법이 있고, 승모근은 그런 식으로 되는데, 그 다음 단계로는 현대인들은 주로 앉아서 이렇게 수그리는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견갑골과 그 다음에 척추와 견갑골 사이에 있는 것이 능형근이라는 건데, 그들이 굳어져서 통증이 오는 경우가 많고, 또 이렇게 옆구리 쪽이 이렇게 척추가 휘어 있거나 그랬을 때 통증이 생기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일단 이 견갑골을 스트레칭하고 어깨도 스트레칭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손을 들어서 뒤로 최대한 제끼시고 맞은편 손으로는 엘보를 지탱을 해서 꾹 눌러주는 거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보면 이렇게 꾹 눌러서 어, 당겨주면 여기에 있는 견갑골에 있는 근육들이 스트레칭 돼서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곁들여서 이런 상태에서 무릎을, 무릎을 누르고 옆으로 쭉 당기시면 여기 있는 옆쪽 음? 근육들이 많이 스트레칭 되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때 자, 힘드시죠? 하, 힘 빼시고 하, 호.
하.
너무너무 유연하셔가지고 <laughs> 아주 좋습니다.
우와.
네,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하면 좋고 도움이 되시는데, 포인트는 이 무릎이 떠서 뒤로 제껴지면 안 되고 무릎이 네네네 바닥이 있고 전체적으로 어, 옆에 있는 안 쓰는 근육을 어, 당겨주는 그런 운동법이기 때문에 음, 굉장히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음. 여기를 이렇게 늘려주는 거네요. 음. 음. 제가 그럼 원장님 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여성분들이 하실 때는 아무래도 힘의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잡고 잡고 하기가 힘들단 말이죠.
네. 네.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무릎으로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 무릎으로 이렇게 좀 체중으로 눌러주시고, 자, 이제 내려갑니다.
자, 손으로 하고, 네. 허, 허, 히, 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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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하, 하, 호, 호, 호. 어때요? 어때요? 좀 시원하세요?
아, 시원합니다. 요 왼쪽 어깨에서부터 이 골반 쪽까지 쭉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갖습니다.
어, 이거 되게 시원한데요? 혼자 할 때랑 느낌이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혼자 했을 때는 움직여서 이렇게, 어, 이렇게 지탱이 안 되기 때문에 스트레칭 되는 정도가 조금, 음, 낮을 수 있는데, 음, 이렇게 붙잡고 대신 부부가 같이 해주면, 어, 훨씬 더 어, 도움이 되십니다.
음. 맞아. 음. 음. 맞아요. 약간 좀, 어, 관계 개선?
뭐가요? 뭐가 도움이 됩니까?
<laughs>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좋습니다.
둘이 좀 부부싸움 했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놈의 남편 하면서 <laughs> 이렇게 어, 싸우기보다는 이렇게 풀어주시면서 이렇게 더 꺾여봐라.
네. 네, 네, 네. <laughs>
<laughs> 아, 아파하시는 거 보면서 좀, 어, 쾌감을 느끼면서 <laughs> 서로 건강도 찾고 얼마나 좋아요.
네, 쾌감을 느끼시는 거고. 아, 네. 음, 젊은 부부가 하시는 게 더 좋겠네요. <laughs>
<laughs> 아, 왜요? 나이 좀 있는 연차 있는 부부도 좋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짠! 힘 빼시고 됐습니까? 자, 갑니다. 자, 힘 빼시고 힘 빼시고요. 호, 호, 히, 히, 하, 하, 호, 우 하시고, 자, 아래쪽에 허, 히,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위쪽 또 들이쉬고
하, 하, 히, 히, 호,
자, 반대로 뜻이 반대고, 자,
하, 히, 히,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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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니, 원장님, 왜 무릎 꿇고 계세요?
음.
뭐 잘못하셨어요?
네, 평상시 우리는 앉아있을 때 이렇게 양반다리를 하거나 있으면 허리가 이제 처져 가지고 허리 문제도 되고 골반의 문제도 생기는데, 어, 티비 보시거나 집에 있을 때면 이런 무릎을 꿇고 앉아서, 어, 이렇게 항상 움직이면서, 어, 스트레칭 하듯이 있으면 도움이 됩니다.
음. 어. 오.
왜냐하면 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은 거의 평상시 쓰지 않기 때문에 그 근육들이 피로가 누적돼서 이 발 저림 증상들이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릎을 꿇고 이렇게 항상 허리를 움직이면서 있으면 좋고, 거기에 곁들여서, 네, 곁들여서 하나 더 필요한 거라면 우리 처음에 말씀드렸죠.
오.
단전 두드리기.
아, 지난번에.
음, 네네네. 하하 히히 호호호 하하 히히 호호호 하하 히히 호호호.
하, 히, 히,
이게, 어, 면역력도 올려주고, 어, 이렇게 또 좋아지는 거, 여성 또 저녁에 요실금 이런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 같이 해주시면 좋고, 똑같은 시간을 보낼 때도 이렇게 장시간 아니지만 단시간에 이런 무릎 꿇고 있으시면서 움직이면, 어, 여러분 건강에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원장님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움직이면서? <laughs> 왔다 갔다.
<laughs> 네, 중요한 것은 단전은 정확하게, 세게.
정확하게.
네.
음. 아, 이렇게 해서 오늘도 건강해지기 위한 이 면역력 체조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네.
건강해진 기분 드시나요? 부-, 특히 부부들을 위한 이 스트레칭 꼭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칠까요?
네. 마치겠습니다. 하하 히히 호호호 면역력.
히, 히, 호, 호, 호! 면역력!